한국 배구계가 거센 폭풍 속으로 휘말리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도로공사의 김종민 감독을 둘러싼 논란 때문입니다. 한때 명장으로 불리며 도로공사를 통합 우승으로 이끌었던 그는 지금 폭언, 위협, 직장 내 괴롭힘이라는 낙인을 안고 불명예 퇴진 위기에 몰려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배구계 전체가 안고 있는 권위주의적 지도자 문화와 시스템의 허점을 드러내는 계기로 번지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지난 이월이었습니다. 도로공사 소속의 한 코치는 김종민 감독으로부터 지속적인 폭언과 위협적인 행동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단순히 말싸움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감독이 회의 자리에서 리모컨을 던지고 목을 조르려는 듯한 위협을 했으며 공개된 자리에서 네가 나가든지 내가 나가든지 해야 한다라는 발언으로 퇴출을 암시했다고 진술한 것입니다. 피해 코치는 이러한 상황을 스포츠윤리센터에도 신고했고 윤리센터는 정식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김종민 감독은 이에 대해 순간적으로 화가 나 리모컨을 던진 것은 맞지만 신체에 닿지는 않았다며 폭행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조사 과정에서 일부 언행을 인정했습니다. 어깨를 민 사실과 함께 퇴출을 암시하는 발언이 실제로 있었다는 점을 시인한 것이죠. 결국 스포츠윤리센터는 물리적 접촉이 없더라도 위협 자체가 폭력으로 간주될 수 있으며 반복된 언행은 심리적 압박과 인권 침해에 해당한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이 결과는 한국배구연맹 코보상벌위원회로 전달되었습니다. 그러나 연맹은 상반된 주장과 검찰 조사 진행 상황을 이유로 최종 판단을 보류했습니다. 대신 관계 당국의 조사 결과가 나오면 상벌위를 재개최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스포츠윤리센터가 공식적으로 징계 요청을 내린 이상 경고 수준에 그칠 가능성은 사실상 제로라는 것이 배구계 중론입니다. 이미 정직 이상의 중징계가 불가피하다는 전망이 우세하며 이는 곧 감독직 유지가 불가능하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배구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김종민 감독은 단순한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도로공사의 상징이자 선수 시절부터 이어온 배구 인생으로 후배들과 팬들의 존경을 받아왔던 인물이었죠. 그러나 지도자로서의 권위가 지나치게 강화된 문화 속에서 결국 인권 침해라는 오명을 쓰게 된 것입니다. 팬들의 반응은 엇갈립니다. 일부는 증거도 확실치 않은데 경질부터 거론하는 건 가혹하다는 의견을 내지만 다수는 스포츠윤리센터가 인권 침해로 판단한 이상 지도자로서 자격을 잃었다는 입장입니다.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는 명장 이미지도 이번 사건으로 끝났다, 선수단 분위기까지 무너질까 두렵다는 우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도로공사 내부 분위기도 복잡합니다. 구단은 이미 자체적으로 노무사를 통해 사실관계를 확인하려 했지만 증거 부족과 상반된 진술 탓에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윤리센터의 최종 판단 이후 이제는 상벌위 결과를 지켜본 뒤 공식 입장을 정리하겠다는 쪽으로 선회했습니다. 더 나아가 구단 내부에서는 이미 차기 감독 후보군을 검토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의 파장은 단순히 한 명의 감독 거취를 넘어섭니다. 커뮤니티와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감독 자리가 권력처럼 휘둘려서는 안 된다. 배구 지도자들의 권위적 리더십, 선수와 코치진을 하급자로 보는 문화는 여전히 스포츠 현장에 깊게 뿌리내려 있습니다. 김종민 감독 사건은 이 구조적 문제를 드러낸 상징적 사건인 셈입니다. 실제로 전직 선수들조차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제 지도자들도 인권 감수성을 갖춰야 한다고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한국배구연맹 역시 사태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내부에서는 상벌위 징계 이후 지도자 윤리 규정 강화와 정기적 재교육 프로그램 도입 같은 제도 개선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장기 집권을 이어온 지도자들에 대한 관리 체계가 부족했던 점이 이번 사태를 키웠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죠. 결국 김종민 감독 개인의 문제를 넘어 배구계 전체가 변화하지 않으면 같은 일이 반복될 수 있다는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상벌위원회의 최종 결론입니다. 윤리센터가 이미 폭력성과 인권 침해를 명확히 인정한 만큼 결과가 가벼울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만약 정직 이상의 징계가 확정된다면 김종민 감독의 감독직은 사실상 종지부를 찍게 될 것입니다. 구단 입장에서도 감독을 그대로 둔 채 시즌을 치를 경우 팬 여론은 물론 팀 분위기까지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도로공사가 오프시즌 동안 준비해온 팀 재건 계획도 이번 사태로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결국 한 시대를 풍미했던 명장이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그리고 이 사건이 앞으로 한국 배구계의 지도자 문화와 시스템을 어떻게 바꿔놓을지는 이제 곧 열릴 상벌위원회에서 판가름 날 것입니다.
김종민 감독 개인의 운명을 넘어 이번 사건은 한국 배구계가 새로운 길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구태를 반복할 것인지의 갈림길에 서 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배구연맹 상벌위원회의 최종 결정을 앞두고 배구계는 긴장 속에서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김종민 감독의 거취 문제는 이제 단순한 개인 사건을 넘어 한국 여자 배구의 미래까지 흔드는 중대 변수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도로공사는 시즌 준비에 한창이던 시점에 지도자 공백이라는 돌발 악재를 맞이하며 사실상 이중의 위기에 놓였습니다. 구단 내부에서는 이미 현실적인 시나리오를 준비 중이라는 이야기가 흘러나옵니다. 감독직이 정직 이상의 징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차기 감독 후보군을 물밑에서 검토하고 있다는 것이죠. 일각에서는 내부 코치진 중 한 명을 임시 체제로 세우는 방안이 거론되고 있고, 다른 쪽에서는 외부 명장을 영입해 분위기를 일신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부 인선을 택하든 외부 영입을 선택하든 중요한 건 선수단의 동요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도로공사는 이미 이번 오프시즌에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주포 강소휘가 두 번째 시즌을 맞이하며 더 큰 성장을 예고했고, 신예 김다은이 가세하면서 젊은 피로 세대교체를 꾀하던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에 베테랑 자원들의 경험이 더해져 팀을 다시 상위권으로 끌어올리려던 계획이 차질을 빚게 된 것이죠. 무엇보다 감독 공백은 단순한 지휘자의 부재를 넘어 선수들의 정신적 안정과 훈련 방향성까지 뒤흔드는 치명적인 공백으로 작용합니다. 팬들의 반응은 더욱 뜨겁습니다. 배구 커뮤니티에서는 징계가 확정되면 도로공사는 리빌딩 플랜부터 다시 짜야 한다. 명장 이미지로 쌓아온 성과가 이번 사건으로 모두 무너졌다는 탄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경찰 수사와 검찰 판단이 끝나지 않았는데 여론 재판으로 몰아가는 건 불공정하다는 소수의 반론도 존재하지만 스포츠윤리센터가 인권 침해라는 공식 결론을 내린 이상 공호로는 힘을 잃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팬들은 도로공사의 리더십 부재를 지적합니다. 구단이 더 빨리 사실관계를 정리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했어야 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죠. 실제로 구단은 초기에 자체 조사에 나섰지만 결론을 내리지 못했고 결국 사태가 더 커진 뒤에야 공식 대응 기조를 바꿨습니다. 이 과정에서 선수단은 불안감에 휩싸였고 팬들은 팀을 이끌어야 할 리더십이 흔들리고 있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지도자 권위의 남용에 있습니다.
김종민 감독은 선수와 코치진 앞에서 리모컨을 던지고 위협적인 발언을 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지도자로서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스포츠윤리센터는 이를 우월적 지위를 이용한 폭력이라고 규정했는데, 이는 단순한 언행을 넘어 지도자와 코치의 관계, 나아가 체육 현장의 권력 구조 전체에 대한 경종을 울리는 대목입니다. 실제로 전직 선수 출신 전문가들은 지도자도 인권 감수성을 갖춰야 한다는 지적을 쏟아내고 있으며, 이는 배구계를 넘어 한국 스포츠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상벌위원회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이번 사건은 배구계 지도자 문화 전반의 변화를 촉구할 것입니다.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지도자 재교육 프로그램 도입, 정기적 윤리평가제 시행, 선수 코치진의 익명 고충 접수 시스템 같은 제도적 보완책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감독의 권위에 눌려 목소리를 내지 못했던 하위직 코치와 선수들에게 실질적인 보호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는 것이죠. 이와 동시에 팬들의 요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인권을 지켜야 한다. 승리보다 중요한 건 존중과 안전이라는 목소리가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스포츠 전반에서 인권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며 배구계 역시 이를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김종민 감독 사건은 마치 마지막 경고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향후 시나리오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상벌위가 정직 이상의 중징계를 내리고 도로공사가 새로운 감독 체제로 전환하는 경우. 이 경우 구단은 당분간 혼란을 겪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새로운 리더십을 세워 체질 개선의 계기로 삼을 수 있습니다. 둘째, 상벌위가 징계를 경고 수준으로 낮추는 경우. 그러나 이 선택은 팬 여론의 역풍을 감수해야 하며 도로공사라는 구단 자체의 이미지에도 큰 타격을 남길 수 있습니다. 사실상 이 시점에서 구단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제한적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사건은 한국 배구계의 지도자 생태계를 근본적으로 다시 묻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단순히 한 명의 감독이 물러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어떤 리더십을 가진 지도자를 키워내고 어떤 시스템으로 관리할 것인가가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도로공사뿐만 아니라 다른 구단들 역시 이번 사건을 계기로 내부 지도 체계를 점검하고 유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선제적 장치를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김종민 감독은 여전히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상벌위원회 출석 당시 변호인과 함께 모습을 드러냈지만 취재진 질문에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침묵이 길어질수록 불명예 퇴진의 그림자는 더 짙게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도로공사와 배구연맹이 내릴 최종 결정은 단순히 한 지도자의 명함을 가르는 차원을 넘어 한국 배구계가 어떤 미래를 선택할 것인지를 보여주는 바로미터가 될 것입니다. 한때 명장으로 불리던 인물이 인권 침해라는 낙인 속에 불명예 퇴진을 맞게 될지 아니면 예상 밖의 반전이 있을지는 이제 머지않아 판가름 납니다. 그러나 확실한 건 이번 사건이 배구계의 깊은 상처와 함께 뼈아픈 교훈을 남겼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한국 배구가 선택해야 할 길은 분명합니다. 과거의 권위적 지도자 문화를 끊고 선수와 코치, 그리고 팬 모두가 존중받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입니다. 이 변화의 분수령에서 김종민 감독 사건은 두고두고 회자될 역사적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전체 논평. 김종민 감독 논란은 단순히 한 명의 지도자 거취 문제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번 사태는 한국 배구계 전반에 깊게 뿌리내린 권위주의적 지도자 문화, 그리고 이를 견제하지 못한 제도적 허점을 드러낸 사건이었습니다. 폭언과 위협, 그리고 인권 침해가 공식적으로 인정된 이상 상벌위원회의 결론은 사실상 불명예 퇴진을 향해 가고 있다는 점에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지도자의 몰락을 넘어 한국 배구가 변화를 선택해야 하는 기로에 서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은 이미 승리보다 중요한 건 존중과 안전이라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 구단과 연맹은 지도자 윤리규정 강화와 제도적 보완책 마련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단순한 파문으로 끝난다면 배구계는 다시 과거의 문제를 반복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를 계기로 체질 개선과 새로운 리더십 문화를 만들어낸다면 아픔은 오히려 도약의 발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던 명장이 불명예 퇴진을 앞둔 지금 한국 배구계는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 이번 사건은 단순한 추문으로 남을지 아니면 미래를 바꾸는 분수령이 될지가 결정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